굿보이 삼, 사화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날 윤동주는 자책을 삼키며 이경일을 면회실에서 만났다. 자신의 과거이자 동료이자 형제 같은 존재. 하지만 경일은 끝까지 말이 없었다. 아니, 말할 수 없었다. 왜냐고? 그의 입은 이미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 봉인돼 있었으니까. 민주영, 뺑소니 사건의 진짜 배후. 자신의 죄를 경일에게 뒤집어 씌우고 더 나아가 그의 목숨까지 빼앗아가기로 결심한 인물. 교도소 내 교도관과 결탁하여 경일을 정리하라 명령하고 경일은 그렇게 세상에서 사라졌다. 모든 걸 삼킨 채 동주는 무너졌다. 자신이 지키지 못한 친구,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도 아무 말 못한 채 죽어간 사람. 남은 건 그의 유품이라며 돌아온 금장시계 하나. 그 시계를 보는 순간 동주의 눈에 스친 기억. 맞다. 금토끼가 차고 있던 그 시계와 똑같았다. 이건 경일의 게 아니다. 누군가 그에게 뒤집어 씌운 것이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바로 민주영이다. 동주는 미친 듯이 검찰청으로 달려간다. 이건 자살이 아닙니다. 이건 조작이에요. 하지만 돌아온 건 무표정한 검사와 서류 하나, 자살로 종결됐다는 문장, 단 한 줄의 냉정함. 그 순간 동주는 다시 달린다. 직접 그를 찾아가야겠다고. 동주는 민주영의 사무실에 쳐들어간다. 멱살을 잡고 묻는다. 이경일 몰라? 내가 시킨 거잖아. 민주영은 웃는다. 모든 게 자신의 계산 안에 있다는 듯 그 웃음에 동주의 주먹이 꽂힌다. 한때는 국가대표, 지금은 형사. 주먹에는 정의가 실렸고 복수가 타올랐다. 그리고 그는 다짐한다. 다시는 내 사람을 잃지 않겠다고. 정의라는 말이 더럽혀져도 내가 믿는 바를 위해 싸우겠다고. 그날 밤 경일의 어머니를 찾아간 동주. 하지만 그녀는 문을 열지 않는다. 내 잘못 아닌 거 알아. 근데 이제 그만 와. 그 말은 차갑지만 그 안엔 깊은 슬픔이 있었다. 동주는 그 문 앞에서 눈을 감고 속삭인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며칠 후 강력특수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몽키의 작전, 불법 차량 밀수 조직, 금토끼파의 실체를 파헤치는 대담한 작전. 팀장 고만식은 경찰청장의 고급 세단을 미끼로 삼는다. 정의 앞에서는 권위도 도구일 뿐. 그 미끼로 밀수 조직의 핵심 인물 광세를 유인한다. 동주와 팀원들은 거칠지만 치밀하게 움직인다. 단서 하나, 흔적 하나를 놓치지 않는다. 그리고 마침내 컨테이너 구역에서 몽키를 추적하게 된다. 하지만 작전은 순탄치 않다. 광수대까지 동시에 들이닥치고 그 혼란 속에서 몽키는 도주한다. 그리고 정체불명의 괴한에게 목이 찔려 사망한다. 컨테이너에서 발견된 건 단순한 밀수품이 아니었다. 무기, 마약, 귀금속, 해외 범죄 조직과 연결된 흔적들, 게다가 서류 위조에 세관 공무원이 개입되었다는 정황까지. 그리고 그 공무원의 상관은 민주영이었다. 민주영은 해외 도주를 시도한다. 이 모든 흔적이 자신에게 닿기 전에 빠져나가려는 것이다. 하지만 그걸 막는 자, 바로 윤동주. 동주는 자동차로 그를 쫓는다. 좁은 골목을 누비며, 그리고 그 순간 어린이 보호구역에 들어선 민주영의 차량 앞에 지한나가 몸을 던진다. 민주영을 쫓던 동주는 몸을 날려 민주영이 타고 달리던 차 위로 떨어진다. 급브레이크, 깨진 유리창, 멈춘 시간. 그 혼란 속에서 피투성이가 된 동주가 일어난다. 그의 눈엔 고통도 분노도 그리고 웃음도 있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인명피해. 오늘 넌 못 간다. 왜냐면 내가 합의 안 해줄 거니까. 그 말에 민주영의 표정이 무너진다. 이제 그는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다. 동주는 법을 손에 쥐고 복수보다 더 무거운 정의를 내린다. 그날 밤 지한나와 동주는 잠복 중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연기한 키스. 그 짧은 순간이 남긴 미묘한 감정들. 하지만 둘 다 안다.
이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그리고 마음을 줄 만큼 여유롭지 않다는 것도. 굿보이는 말한다. 정의는 때로 주먹보다 느릴 수 있지만 주먹으로 지킬 수 있는 정의도 있다고. 그리고 지금 굿보이들이 그 주먹을 들었다. 세상을 향해, 진실을 향해, 그리고 잊히지 말아야 할 이름들을 위해. 이경일, 몽키, 광세, 민주영, 각자의 이름은 누군가의 상처이자 누군가의 복수다. 드라마 굿보이는 단순한 액션이 아니다. 이건 버려진 이들이 다시 싸우는 이야기다. 정의라는 이름으로 진심을 되찾는 사람들의 고백이다. 이번 주 이 싸움은 더 치열해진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세상에 맞서는지를 지켜보게 될 것이다. 이번 주 토, 일 드라마 굿보이 제이티비씨에서 본방사수하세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